구월 이일 판매 상품 안내합니다. 바다낙지 특대 사이즈 스무 마리에 육 점 육 킬로그램로 십칠만 원이고 열 마리에 팔만 오천 원입니다. 볶음용이고 부드럽습니다. 서대 특대자 두 마리 대자 한 마리 총 세 마리 섞어서 사 점 사 킬로그램로 오만 원이고 한 마리는 파상품입니다. 참조기 정상제품 제찬용으로 십구에서 이십일 센티미터로 백육십 마리이고 십오 킬로그램로 사십만 원입니다. 반상자에 이십만 원입니다. 급냉동 상품입니다. 참조기 기스 상품 백육십 마리에 십오 킬로그램로 삼십오만 원이고 반상자에 십팔만 원입니다. 제찬용 사이즈로 십구에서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 급냉동 상품입니다. 급냉동시킨 자연산 대하 백오십 마리에 삼 킬로그램로 구만 원입니다. 급냉동 암꽃게 대자 중자 섞어서 스무 마리에 오 킬로그램로 팔만 원입니다. 무침이나 탕으로 가능한 상품입니다. 중간 숙성시킨 국내산 참홍어 일 킬로그램에 육만 원이고 참전복 일 킬로그램 기준으로 육 미 칠 미 육만 원짜리 사만 오천 원, 십삼 미 십오 미짜리 삼만 사천 원에 꼬마 전복 오십 마리 내외 이만 칠천 원짜리 이만 이천 원으로 세일합니다. 국내산 생들깨 가루로 만든 오리탕 삼 인분에 삼만 오천 원 육수, 미나리, 초장 들깨 가루 추가로 담아드립니다. 데워서 드시기만 하면 됩니다. 필요한 상품 있으시면 공일공 사오일팔 일이삼팔로 카톡, 문자 전화주세요.